천주교와 가톨릭. 교회 만물의 주님, 보편적 진리이신 하느님 흠숭. 성당에서 세례받기를 원해서 찾아온 예비 신자들에게 가장 혼돈스러운 것은 천주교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이라고 한다. 특히 개신교에서 개종한 분들은 하나님에서 하느님으로, 성도에서 신자, 교우로, 목사에서 신부, 사제로 바꾸어 사용하는데 어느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다. 이러한 용어들과 함께 천주교와 개신교 그리고 기독교라는 말처럼 애매모호한 용어들을 정리해주는 것이 예비신자 교리 초기에 필요하다. 그렇다면 천주교는 언제 어느 문헌에서부터 나타났을까? 예수회원인 마테오 리치가 중국에 갔을 때 그는 중국인의 사상을 연구하고 가톨릭 교회를 천주교회라고 불렀다. 중국에서는 많은 사상가와 종교가가 있었지만 온 우주를 창조하고 주재하는 조물주의 개념을 천주, 즉 천하의 주인이라는 용어가 사용되고 있었고 결국 마테오 리치는 천주실의를 지었다. 천주실의란 제목은 하느님에 대한 참된 토론이라는 뜻이며 8편 174항목으로 구성되어 있다. 중국에서 활동하던 예수교회 선교사들이 총 500여 종에 이르는 서양 학술서적을 다투어 한문으로 번역 출판하는 분위기 속에서 1593년부터 96년에 편찬된 것으로 보이며 1603년에 중국 북경에서 처음 간행된 이후 선교사들에 의해 거듭 출판되었다. 바로 이 책에서 천주교라는 용어가 처음으로 나타난다. 즉 천주교는 천주의 종교라는 뜻이다. 천주실의는 가톨릭 철학과 스콜라 사상의 입장에 선 서사와 전통 유학과 불교 도교의 사상을 갖춘 중사가 토론하는 형식으로 서술되었다. 동양사회에 대한 천주교 전파가 목적이었으므로 유교적 교양을 바탕으로 천주교 교리를 설득하는 방식이다. 필요한 경우 불교와 도교 이념도 동원하였으며 중국의 고사와 성어를 적절히 이용하였다. 1편은 신에 대한 존재와 그에 대한 인간의 인식을, 2편은 불교 도교에 대한 논박과 상제 개념 등 천주교 수용의 기반이 되는 유교의 성격에 대한 설명을, 3편은 천국의 필요성과 식물, 동물, 인간의 특성을, 4편은 인간 영혼의 신령함과 범신론적 일신론에 대한 비판을, 5편은 윤회설 등 불교에 대한 비판과 그리스도교의 재계의 성격을, 6편은 죽은 후의 상벌과 지옥, 천국, 연옥에 대한 설명을, 7편은 하느님에 대한 신앙으로 귀결되는 인간의 본성을, 8편은 천주교 신앙생활과 상통하는 중국 고대의 생활과 천주교에 귀의하여야 할 당위성을 논하였다. 마테오 리치는 중국이 갖고 있는 천주라는 하느님의 개념을 토착화하여 천주교라는 명칭을 만들어낸 것이다. 그리고 가톨릭은 어떤 뜻이고 언제 사용하기 시작했을까? 보편적, 일반적, 공번된이라는 뜻의 그리스어 카톨리코스에서 유래했다. 안티오키아의 주교였던 이냐시오 성인의 스미르나인들에게 보낸 서간문에서 처음 등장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곳에 가톨릭 교회가 있듯이 주교가 나타나는 곳에 공동체가 있어야 합니다. 라고 쓰고 있다. 그리고 이 용어가 널리 퍼져서 사용되었음을 니케아 신경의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되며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라는 표현에서 확인할 수 있다. 여기서 공변된, 보편되는 성 빈첸시오가 말했듯이 모든 사람이 모든 시대의 모든 장소에서 믿어온 것을 의미한다. 교회가 보편적이기 위해서는 교회가 가르치는 신앙이 당연히 타당해야 했으므로 이단과 대결하는 과정에서 신앙의 정통성을 의미하는 말로서 정통한 신앙을 전부터 교회의 가르침을 뜻하며 사도로부터 전래되었다는 의미로 사용한다. 교회가 로마 교회 서방과 정교회 동방으로 갈라지면서 양쪽 교회에서 모두 가톨릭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다 보니 구별이 쉽지 않다. 그래서 혼란을 피하고자 서방교회를 로마 교회 또는 로마 가톨릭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그 후 16세기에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로마 가톨릭에 항의하여 새롭게 교회를 시작한 개신교들을 항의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프로테스탄트라고 부르면서 가톨릭이란 말은 자연스럽게 로마 교회에 붙는 고유 명칭처럼 사용되었다. 한국에서는 천주교가 전래된 이후에 서학, 천주학, 천주교, 가톨릭교 등으로 혼용되어 오다가 주교회의에서 천주교 또는 가톨릭교를 선택, 공인하여 가톨릭 지도서에 규정함으로써 공식 명칭이 되었다.
그런데 외래어 표기법에 따르면 카톨릭이 카톨릭으로 표현해야 하지만 한국 천주교에서는 이미 훨씬 오래전서부터 가톨릭이라고 써왔고 천주교 용어집에서도 개신교를 설명하면 가톨릭으로 확인시켜주고 있다. 천주교나 가톨릭이나 모두 모든 만물의 주님이시며 보편적인 진리이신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표현하기에 천주교우들은 창조된 모든 만물들인 자연과 인류를 사랑할 때 참된 가톨릭 신앙인이라 하겠다.